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2장 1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2장.
슬프다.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사 딸 시온을 구름으로 덮으셨는가? 이스라엘의 아름다움을 하늘에서 땅에 던지셨으며 그의 진노의 날에 그의 발판을 기억하지 아니하셨도다. 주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들을 삼키시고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셨으며 노하사 딸 유다의 견고한 성채들을 허물어 땅에 엎으시고 나라와 그 지도자들을 욕되게 하셨도다. 맹렬한 진노로 이스라엘의 모든 뿔을 자르셨으며 원수 앞에서 그의 오른손을 뒤로 거두어 들이시고 맹렬한 불이 사방으로 불사름같이 야곱을 불사르셨도다. 원수같이 그의 활을 당기고 대적처럼 그의 오른손을 들고 서서 눈에 드는 아름다운 모든 사람을 죽이셨으며 딸 시온의 장막에 그의 노를 불처럼 쏟으셨도다. 주께서 원수같이 되어 이스라엘을 삼키셨으며 그 모든 궁궐들을 삼키셨고 견고한 성들을 무너뜨리사 딸 유다의 근심과 애통을 더하셨도다. 주께서 그의 초막을 동산처럼 헐어버리시며 그의 절기를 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절기와 안식일을 잊어버리게 하시며 그가 진노하사 왕과 제사장을 멸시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또 자기 제단을 버리시며 자기 성소를 미워하시며 궁전의 성벽들을 원수의 손에 넘기셨음에 그들이 여호와의 전에서 떠들기를 절기의 날과 같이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딸 시온의 성벽을 헐기로 결심하시고 줄을 띠고 무너뜨리는 일에서 손을 거두지 아니하사 성벽과 성곽으로 통곡하게 하셨음에 그들이 함께 쇠하였도다. 성문이 땅에 묻히며 빗장이 부서져 파괴되고 왕과 지도자들이 율법 없는 이방인들 가운데에 있으며 그 성의 선지자들은 여호와의 묵시를 받지 못하는도다. 딸 시온의 장로들이 땅에 앉아 잠잠하고 티끌을 머리에 덮어쓰고 굵은 베를 허리에 둘렀으며 예루살렘 처녀들은 머리를 땅에 숙였도다.
말씀의 제목은 원수같이 되신 하나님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해 가지고 있는 오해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을 마치 마음씨 좋은 이웃집 할아버지와 같이 여긴다는 것입니다. 이전 시대에는 하나님을 향해 아주 작은 죄라도 철저하게 심판하시는 괴팍한 할아버지와 같이 하나님의 이미지를 만들었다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어떤 죄를 지어도 그저 허허 웃으시며 넘어가시는 마음씨 좋은 이웃집 할아버지와 같이 여기며 그런 하나님을 믿고 섬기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괴팍한 할아버지 같은 분도 아니시고 마음씨 좋으신 이웃집 할아버지 같은 분도 결코 아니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 하나님은 죄악을 행하며 정의와 공의를 무너뜨리는 악한 자들을 향해 철저하게 심판하시는 분이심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가장 큰 심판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끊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선한 것들을 공급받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그 은혜와 자비의 얼굴을 돌리시면 우리 삶에는 근심과 애통이 더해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주님을 가볍게 여기며 주님을 향해 죄악을 행한 이들에게 더 이상 하나님 앞으로 나오지 못하게 막으셨습니다. 주님을 향해 무엇을 하려고 하는 죄인들에게 하나님을 기억조차 하지 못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를 받지 못하면 죄악 가운데 폭력이 난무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의 삶은 무너지게 된다는 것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삶의 기반은 우리 스스로의 힘과 노력으로는 결코 만들 수 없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주님과의 깨진 관계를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의 긍휼과 자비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원수같이 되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깨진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과 참된 평화를 이룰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평화의 관계 안에서 참된 평안과 안식과 기쁨을 주님 안에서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지 않으신다면 우리가 얼마나 근심과 애통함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죄악을 향해 철저하게 심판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며 선하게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우리 주님 안에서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의 깨진 관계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크고 위대하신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 주님 안에서 하나님과의 참된 평화를 날마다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자녀들의 영적인 실체를 깨닫게 하시고 말씀 사랑과 영혼 구원과 죄를 회개하는 참된 부흥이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